지금 보이는 두 개의 사진 중 왼쪽은 2011년 7월 23일 영국의 라운드웨이 지역에서 발견된 크롭서클이며 오른쪽은 멜라토닌의 화학 구조입니다. 자세히 한번 비교해 보세요. 가장 작은 점은 수소를, 작은 두 개의 하얀 원은 산소를, 큰 원의 반쪽은 하얗게 보이는 부분에 따라 질소와 탄소를 나타내며 정확히 멜라토닌의 화학 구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당신도 초자연적이 될 수 있다에서 발췌한 내용을 토대로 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멜라토닌 호르몬은 지난번 유전자키 깨달음 CD편에서도 나왔는데요. 매우 높은 주파수의 의식 상태인 통합 상태에서 나오는 희귀 호르몬들 중 하나로서 뇌 기능 향상과 영적 각성, 초월의 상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멜라토닌은 송과선에서 분비됩니다. 에너지가 몸에서 뇌로 옮겨갈 때 몸을 둘러싸고 토러스장이 생겨나는데, 토러스장은 에너지의 역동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렇게 토러스장이 우리 몸의 위로, 밖으로, 주변으로 움직이는 동안 송과선이 활성화되면 전자기 에너지의 역방향 토러스장이 우리 몸 안으로 정수리를 통해 에너지를 끌어옵니다. 모든 주파수는 정보를 갖고 있으므로 이제 송과선은 가시광선이나 우리의 감각 너머로부터 정보를 받게 됩니다. 우리는 뇌 뒤쪽의 송과선이라는 또 다른 눈인 제3의 눈을 움직여 양자장으로부터 정보를 받게 되는 것이죠. 높은 주파수들을 잡아내며 송과선이 깨어날 때 그 높은 에너지가 멜라토닌의 화학적 성질을 바꾸게 됩니다. 주파수가 높을수록 그 변화도 그만큼 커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정보의 화학적 해석이 발생하면 이제 초월적이고 신비로운 순간, 즉 더 높은 시공간 차원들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림자 주파수, 선물 주파수, CD 주파수에 따라 같은 유전자 형질이라도 그 발현이 다른 것처럼 말이죠. 그중 송과선이 멜라토닌을 뭐랄까 아주 심오하고 근본적인 신경 전달 물질로 바꾸게 됩니다.
더 높은 주파수와 더 높은 의식 상태가 손과 성과 상호작용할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은 그 주파수가 멜라토닌을 벤조디아제핀이라고 하는 화학물질로 바꾸게 되는데, 벤조디아제핀은 안정제의 일종으로 분석적 마음을 마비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이것이 분비되면 갑자기 생각하는 뇌가 이완되면서 분석하기를 멈춥니다. 그리고 우리 뇌의 생존센터인 편도체 내의 신경활동을 억누르면서 두려움, 화, 동요, 공격성, 슬픔 혹은 괴로움 등을 느끼게 하는 화학물질의 분비를 억제하게 되고, 우리 몸이 고요하고 편안함을 느끼는 한편 마음은 깨어있게 합니다. 멜라토닌에서 나오는 또 다른 화학물질은 피놀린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제 물질인데, 피놀린이 중요한 이유는 세포에 유해하고 노화를 야기하는 활성산소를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이 항산화제는 암, 노화, 심혈관 질환, 뇌졸중, 퇴행성 질환, 염증, 세균 질환을 방지하는데, 피놀린은 멜라토닌의 일반적인 항산화제 역할을 훨씬 뛰어넘는 완벽한 항산화제 화학식을 갖춘 멜라토닌이 업그레이드된 슈퍼 항산화제라 할 수 있고, 그만큼 일반적인 경우의 멜라토닌보다 치유 및 회복 능력이 탁월하다고 합니다. 피놀린 분자를 멜라토닌의 사촌격인 또 다른 분자로 살짝 바꿔주면 동물들을 동면하게 만드는 화학물질과 똑같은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멜라토닌보다 졸리고 몽롱하게 하는 성질이 더 강력한 이 분자가 생기면 이 분자는 휴식을 더 늘리고 회복에 더 힘쓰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는데, 이 메시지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몇 달씩 늦추기도 합니다. 바로 포유동물들이 동면에 들어갈 때 일반적인 생활 습관들이 깨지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죠. 이 동면 분자가 활성화되면 인간도 똑같은 행동을 보이는데, 몸은 이제 더 이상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외부 환경에 대한 흥미를 잃어버리며 육체적인 욕구가 사라지고 편안해지기 때문에 현재 순간에 더 온전히 몰입하며 내면으로 더 깊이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동면 분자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전기 뱀장어에게서 발견되는 화학물질, 즉 인광 발광성이 있어서 신경계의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화학물질과 똑같은 물질이 나오게 되는데, 이 화학물질은 너무 강력해서 쇼크를 야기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물질이 우리 뇌가 큰 폭으로 증가하는 에너지를 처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아주 드물게 생산되는 물질이 아닌가 하는 짐작을 하게 됩니다. 자극을 받을 때마다 에너지로 불을 밝히는 전기뱀장어를 떠올려 보면 우리 뇌가 활성화될 때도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만들어지는 에너지와 정보는 외부 환경에서 감각을 통해 경험한 결과가 아니라 뇌 안에서 주파수를 업그레이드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런 높은 수준의 에너지가 뇌 안에서 종종 목격되는데, 그럴 때 사람들은 심오한 주관적인 경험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광속이 이 물질 세상의 천장, 즉 상한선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뇌가 감각 너머, 그리고 광속 너머에서 오는 더 큰 정보와 주파수를 처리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통합장에서 오는 정보와 에너지가 뇌 속에서 멜라토닌을 다른 화학물질로 변화시킬 수도 있고, 우리 뇌가 그 주파수들의 메시지를 해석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에너지가 물질을 능가하는 현상이라면 가시광선보다 빠른 주파수로부터 오는 정보가 멜라토닌의 분자 구조를 신묘한 약물들로 바꿀 수 있다는 것도 당연한 일이며, 그 정보를 가지고 멜라토닌을 변화시켜 다른 화학물질로 만들어내는 것은 바로 송과선의 몫입니다. 그러면 그 물질의 분자는 그 주파수에 맞는 다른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는데, 바로 유전자키에서 이전 동영상에서 말했던 대로 같은 64개 유전자키가 다른 주파수 상태에 따라 다르게 발현되는 이치를 설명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질의 분자가 그 주파수에 맞는 다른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 새로운 주파수가 초강력 화학물질의 생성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이죠. 바로 멜라토닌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자연적인 상태를 넘어서 초자연적 상태에 이르렀다고 봐야 하는 것입니다.
인광 발광성 화학물질들은 뇌에 에너지를 더하는 것만이 아니라 모든 것이 생생하고 초현실적이며 빛을 내는 것처럼 보이면서 마음속 이미지도 강화하게 됩니다. 이미 알고 있는 가시광선 스펙트럼 바깥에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감각에 기반한 우리 현실에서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밝고 은은한 황금빛 후광이 모든 것 안팎에서 뿜어나오며 우리는 그 아름다움에서 시선을 떼지 못하고 다른 세상 혹은 다른 차원에 온전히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멜라토닌을 또 한 번 바꾸면 디메틸트립타민이라는 가장 강력한 환각물질 중 하나가 만들어지는데 아야와스카 같은 효과를 내는 화학물질이라고 합니다. 이 물질은 자아의 신비에 대한 심오한 통찰과 영적 비전을 불러일으키는 성분을 지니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22절에서 예수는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여기서 예수는 송과선의 활성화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나 하고 짐작됩니다. 송과선이 활성화되면서 우주의 전자기장에서 시작된 우리 가시광선 안의 감각 너머에서 온 에너지가 정수리를 통해 들어와 온 몸을 여행하게 되면서 현실을 더 넓은 스펙트럼으로 경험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송과선은 에너지 진동 신호, 양자장으로 알려진 감각 너머의 주파수의 변환을 통해 정보를 받거나 보내며 그 정보를 마치 TV 안테나가 TV 스크린에 이미지를 띄워주는 것처럼 생물학적 조직, 즉 뇌와 마음속에 의미 있는 이미지 형태로 해석해주는 결정체를 가진 초전도체라고 정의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 크롭써클과 멜라토닌의 화학 구조 그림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정말 누군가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한 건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대격변의 시기에 아주 간절히 말이죠.